옷 입자. 발. 아이 잘하네.
아이 귀여워.
앉아. 기다려 주세요. 빵! 빵! 옳지. 일어나 줄게. <laughs> 얼굴? 얼굴? 잘했어요.
기다려. 먹고 싶어요? 먹고 싶어? 옳지. 앉아. 빵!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잘했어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빵! <laughs> 짠.
구체적으로 어느 나라가 배후에 있는지는 확인할 수 없었다고 전했습니다.
봉지야.
근데 네가 그 예진이랑 사귀는 줄 꿈에도 몰랐다. 그럼 그동안 마음고생했던 게 그리고 질질 짰.
몰데키 대표한테 다시 한번 부탁해 줄 수 있어? 아니, 걘 또 네 속을 왜?
둘, 셋. 오, 둘이 만나 넷이 됐네.
고생했슈. 봉지 토토로 입었어? 봉지, 아이 신나. 가자, 가자.
사람 만나고.
이.
어제 너도 남자애구나.
남자예요, 이제.
남자애예요. 같이 기다려. 더 멈추면 털걸? 아이 시원해. 아이 배가 끝나가네.
드라이 갖고 올까?
말리는 건 안. 털이 없어서 빨리 말릴 것 같아.
어, 빨리 말려. 뒤랑 이런데. 그냥
아이고 좋아. 아이고 싫어.
근처 CCTV 뒤져보니까 꽤 유명인들이 드나들.
아.
승진.
지금 동생이랑 엄마가 빵집에 갔다 왔는데 지금 동생이 나 열받게 했어. 안 그래도 살 빼야 되는데 지금 아이스크림을 먹으라고 하잖아. 안 먹는다고 했는데 그걸 또 못 알아듣고. 후, 속 터져. 아무튼 동생은 사오정이야. 맨날 만화를 소리 20을 넘게 해서 보니 <laughs> 귀가 잘 안 들리지. 이제 걔만 보면 짜증나. 이러다 화병 나겠네. 이러고 끝났어.
몇 살 때야?
2007년. 7학년. 나 중1.
아, 나 초등학교 때다.